저는 전라북도 장애인체육회 소속 펜싱 감독이자 현 국가대표 코치인 최도선입니다. 대표팀 선수들을 지도하고 있으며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에 중점을 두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류은환 선수는 힘을 바탕으로 빠른 손동작이 우수하며 현 국내 등급 선수로서 최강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대표팀에 합류해서 국제 경험을 통해 경기력 향상과 기술적인 동작을 보강하면 국내가 아닌 국제적인 선수로 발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주요 업무는 선수들의 훈련 지도와 컨디션 체크, 그리고 애로사항 등을 체크하고 있고 감독님과 회의를 통해 선수들에게 전달하는 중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합이 바로 다음에 이렇게 좀 가깝게 있는 기간에는 뭐 웨이트 훈련을 따로 빼고요. 이제 뭐 펜싱에 좀 더 집중해서 이제 오전에도 펜싱 기술 훈련, 이제 오후에도 기술 훈련, 그리고 야간이 있는 날에도 이제 야간 기술 훈련까지 계속 이제 펜싱에 좀 중점을 두고 훈련을 하고 있고요. 이제 뭐 시합이 조금 기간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선수들의 근력 운동 위주로 훈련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11월에 있는 헝가리 에게르 대회에서는 파리 패럴림픽 포인트가 들어가는 대회거든요. 그래서 좋은 순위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류은환 선수는 이제 같은 등급에 있는 선수들에 비해서 이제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전술 능력이 뛰어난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좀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경기 중에 이제 그 중심 이동 시에 중심이 좀 무너지는 경우가 좀 있는데, 이는 좀 보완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수촌 내에서 이제 그 트레이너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1대1로 상담을 좀 진행을 하고요. 이제 운동의 원리와 운동 방법을 처방을 받아서 이제 야간에 이제 개인 훈련 시 시간을 이용해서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경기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어떤 리듬을 이용한 기본 동작 훈련, 그 다음에 전술 훈련 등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랬듯이 이제 선수들이 이제 좀 안전하고 좀 이렇게 훈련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휠체어 펜싱 화이팅!
화이팅!